이 사람 나랑 카타르 같이 갔었잖아. 풋살 국가대표하고. 이 사람은 임영웅이네? 물난리 났었을 때 우리 집 그냥 올정전 났죠. 그냥 집이 전체가. 이거 어라 뭐야. 방송을 못해. 이거 일단 정전이 났으니까 두꺼비 집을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두꺼비 집 문을 열었는데 두꺼비 집에서 비가 새. 뭐야 이거. 전기 작업하는 사람 빨리 불러보라고 우주한테. 생각해보니까 얘가 전기과야. <laughs> 야, 너 전기과잖아. 그러니까 야, 이거 왜 이래? 몰라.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몰라. 너 전기과 아니야? 전기과인데 너 왜 아무것도 몰라? 잘 안 갔어. 전기과인데 전기 아무것도 모르는데 건전지 플러스 마이너스도 못 맞춰 씨. 이렇게 왜냐면 나 방송을 해야 돼 빨리. 제가 따블 드릴게요. 아, 안 된대. 따따블도 안 된대. 내가 따따따따따따블 드릴게요. 계산해보니까 60억인가 그래가지고 내가 그 부르진 못하고. 이거 봐, 이거 봐. 나 건강검진 해야 돼. 팔, 등 이 정도까지는 원래 그냥 긁었는데 도와줘야 돼. 아, 시원하다. 아. 여보세요. 야.
왜?
강남 사이에 가면은 거기에 그 수많은 치과들이 있어. 그 중에서 연예인들이 주로 가고 존나 딱 그 딱 봐도 한 건물 전체가 딱 치과로 돼 있는 존나 멋있는 데가 있거든. 거기 딱 들어가서 3층으로 들어가. 그럼 거기 의무과가 있어. 거기 그 접수하는 데가 있거든. 그 접수하는 데 가서 간호사한테 딱 얘기해. 그냥 아, 저 오킹 소개로 오고 최 대표님 소개로 왔습니다. 딱 얘기하면은 그날 바로 그냥 바로 원장님 시술로 해가지고 예약을 해줄 거야. 딱 가서 이빨 싹 갈아가지고 이빨 몇 개 딱 박아버려. 돈은 안 내줄 건데 그건 너 돈은 너가 내. 그 예약 원래 3달 걸리는데 내가 그냥 싹 해버린 거거든. 그냥 가서 바로 받아버리고 견적 싹 받아서 바로 해버려. 너 같은 애들 3천만 원 나올 건데 내가 좀 할인까지 해달라고 했으니까 딱 해서 이빨 싹 깔고 이쁜 얼굴로 다녀. 됐어, 끊어. 꺼져. 존나 섹시해. 존나 카리스마 있어. 야, 하도 땀을 흘려서 지금 귀에 땀 들어가서 먹먹하게 들려. 야! 야! 흥민아! 야! 잘 안 들려. 아이씨, 이상하다. 6월 6일 헐 6땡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 저도 10월 10일 이랬으면 존나 멋있었을 텐데. 1010 미친. 내가 만약에 2010년 10월 10일 날 태어났으면 101010인데. 아씨, 근데 그 뒤가 3이네. 아, 멋없어. 101011 이렇게 해야 좀 멋있는데, 그죠? 1910년에 태어났으면 101011이라고요? <clears throat> 지금 그러면 110살이잖아요. 예. 110살 좀 간지긴 하다. 아, 깨끗한 건데 좀 별로야. 아, 진짜 빨리 이사 가고 싶어. 막상 오늘 짐 빼니까 답답하네. 제 집에 물건 다 뺐습니다. 여기 빼고 딱 이 컴퓨터랑 에어컨 빼고 여기 있는 짐은 지금 다 뺐어요. 예. 배경이 오늘이 마지막이라니 약간 눈물 날 것 같은걸? 왜? 이게 마지막인데 왜 슬퍼? <laughs> 눈물이 왜 나는 거지? 이상하다. 그러게 막방도 아닌데. 저 티냐고요? 아니, 아니 울음이 나올 만한 걸 울어야 내가 공감을 해주지. 아예 안 나올 만한 걸로 공감을 어떻게 해줘. <laughs> 야 그래도 막 인스타나 이런 데 올려주는 친구들 많은데 이상하다. 정작 생방송까지 보는 애들은 너무 치부를 많이 봐버린 건가?
친구들 만날 때마다 알람 설정 해제하고 만나. 미안해 형.
귀찮겠다 임마. 그냥 얘기하겠다. 나 같으면 만날 때마다 그거 설정하려면 귀찮겠다고. 들키면 <laughs> 큰일 나. 큰일 날 것까지 있나 싶긴 하다고.
주변에서
뭘 차라리 야동을 들켜. 야동보단 나.
나 친구가 오킹하냐고 물어봐서 처음 들어보는 척함.
<laughs> 오킹? 그게 뭔데? 너 인방 보니? 친구한테 뭐라 한 거 아니야? 그냥 나와줘 한번 해가지고.
나올게, 나올게, 나올게.
설마 성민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밀리기다.
우와.
편하게 그냥 얘기하다 가시면 되고요.
네.
제가 방송에서 뭐 여러 번 얘기해가지고 예, 여러분 뭐 다 아시겠지만 프로듀서 밀릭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킹FC 밀릭입니다.
<laughs> 아 죄송한데 저희 덱스FC 됐어요. 죄송합니다.
아, 그래요?
예, 덱스FC 돼가지고.
아, 그래요?
와, 휴무 때보다 훨씬 잘.
덱스FC 밀릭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달리기, 순수 달리기는 안 빨라지겠지.
음, 음,
그건 정해져 있으니까. 작년에 우리 강인이와 저 강인맘이니까 말을 놓기로 했어요.
음, 음, 음.
저 혼자서.
우리 민재맘은 또 질 수 없는 게 제가 민재맘이거든요?
<laughs> 민재맘.
우리 민재는 또 벌크업을 해서 더 빨라졌어.
그러니까 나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우리 강인이도 그렇다는 거지.
우리 민재는 더 빨라요?
아, 그러니까 동나이 때 이강인보다 잘하는 사람 얘기해봐.
동반 이때?
동나이 때.
동나이 때.
동나이 때. <laughs>
아, 진짜 그렇게 들렸어. 미안.
여보세요?
야 우주야, 너 지금 뭐하니?
응. 나 지금 집에 왔는데?
1시간 정도 있다가 피파 들어올 수 있냐?
아, 당연하지. 근데 밀릭형 이제 메타 바뀌어서 중거리로 안 되실 텐데.
에헤이. 야, 들어와.
<laughs>
야, 들어와. 바로 들어와.
좀 기대해봅니다.
저는 필수 유저니까. 넌 또 이것만 하니까 또.
피파 온라인 프로분들은 다 이걸로 하세요.
그러니까 제가 그 급이니까 글로 가야죠 저도. 그러니까 이게 고수들은 이게 편하고. 이걸로 하세요 혹시?
네.
양민 키보드?
근본이라고 하죠.
그 뭐야 양민 10 양민 그냥.
근본이라고 하죠. 아니 뭐 방송도 이걸로 하시죠. 그러면 그냥
방송을 어떻게 이걸로 해요. 만약에 재채기가 하고 싶어. 그럼 약간 재채기를 좀 귀엽게 하는 거야. 이렇게.
안 귀여운데?
여기는 제 사무실입니다. 사무실.
하위.
우리 직원들 출퇴근하는 사무실에 제가 제 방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화장실이 왜 이렇게 없어 보이냐? 진짜 뭐가 없긴 해요. 예. 어제도 여기서 잤어요 저. 어제 찬물 안 나와가지고. 아, 뜨슨 물이 안 나와. 뜨슨 물이 안 나와. 찬물이 안 나와. 뜨슨 물이 안 나오니까 너무 나 뜨슨 물에 씻는 거 싫어하거든. 나 너무 추워. 아, 찬물에 씻는 거 싫어하거든. <laughs> 왜 이렇게 자꾸 반대로 말하냐. 대충 알아들어 이씨. 아, 에어컨 더워 돼지겠네. 이 에어컨 새 거 같은데? 얘네 나한테 말 안 하고 샀나? 계열받네 그냥.
아니, 새 건데 이거? 어? 되게 잘 나온다. 새 건 거 같은데? 아, 근데 에어컨 나 여기서 방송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쏴야 되는데 이렇게 쏴버리네. 에어컨 상대편이어야 되는데 그래야 시원한데 이건 에어컨 가라! 이렇게 돼버리. 쉽지 않네 이거. 컴퓨터가 시원하겠다? 아니, 컴퓨터도 여기 있어요. 벽이 시원하지. 그래, 너네가 시원하지. 너네 이렇게 보고 있을 거 아니야. 너네한테 쏘는데?
내 목소리가 왜 이러지?
추우면 말해라.
물결표 6월 마허
좀 꺼줄게. 살짝 추워? 어, 조용히 해. 나 지금 땀나. 어, 열받게 하지 마.
와요.
왜 다 갔지? 오늘 퇴근하기 전에 나 오늘 여기서 잘 거니까 나랑 놀 사람들 남으라 그랬는데 한 명도 안 남았네. <laughs> 그럴 수 있지 뭐. 맛있는 거 살라고 그래도 피자랑 치킨이랑 족발이랑. 야! 아이폰 충전기야!
근데 다시 물 안 나오면 전화.
너 여기 있니? 아이폰 충전기야! 우리 편집자 거 쌤 쳤는데 괜찮겠지? 아, 근데 콘센트가 없네 씨. 콘센트도 불러보자고. 콘센트야, 콘센트야. 아, 이게 뭐야? 야, 콘센트는 찾았거든? 이게 와이파이가 되나? 왜 이것만 있냐? 이거 어이가 없다. 블루투스 연결한. 여보세요?
진짜 개짜증나네.
<laughs> 이게 뭐냐고요? 아유, 제 책이요. 좋네 진짜.
우유 꼴배기.
아, 또 여러분들 열받는 거 보니까 또 기분이 좀 좋네요.
내가 미안해 아파 보이냐고 오라.
어떻게 온 거냐고요? 저도 몰라요. 그냥 왔던데요. 딱 갔는데 나랑 카타르 같이 갔던 풋살 국가대표 다른 사람 한 명이랑 짱령님인가? 그분이랑 딱 봐도 존나 길쭉길쭉하고 존나 축구 개 잘할 것 같은 사람들 한 4명이 있는 거야. 딱 봐도 축구하는 사람들이구만. 이거 봐! 누가 봐도 축구하게 생겼고 이 사람 나랑 카타르 같이 갔었잖아. 풋살 국가대표하고. 이 사람은 임영웅이네? 어? 뭐야? 안녕하세요.
하세요.
야, 진짜 콘서트 원해? 되면 진짜 해줄게.
if잖아, if. 되면.
야, 진짜 된다니까.
오빠 솔직히 그 친구분이랑 별로 안 친하잖아.
나 밀릭이랑 개째 오늘도 축구 찼어.
아, 그 오빠 혼자 착각이야. 친구가 오빠랑 왜 친해?
나 진짜 친해!
어? 위치가 어딘데, 위치가?
야, 혜린아, 진짜 더할 나위가 없다. 진짜 가까워.
어디서?
너네 집이랑 한 10분?
그럼 개영호?
빛의 속도로.
빛의 속도면.
이게 복층이란 말이야. 여기 자는 데가 여기가. 그래가지고 이제 위로 올라가면 이제 좀 층고가 낮아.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하고서 자는 거야. 자다가 한 9시 반쯤에 깼어. 조금 있으면 이제 직원들이 출근할 거 아니야. 뭔가 밑에서 살짝살짝 배시락배시락 대. 9시 40분인데 이렇게 일찍 올 리는 없잖아. 있더라고. 존나 일찍 와가지고 한 3명 출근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먹미? 박 실장이 넌 먹미? 나 님 사장? 그러니까 아 맞다 하고서
밀릭형 집 가서 오병민 디스곡 내는 거 아니.